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이벤트 다들 잘하고 계시겠죠? 여러가지 있습니다. 콜라보 주문서까지 주는 이벤트도 생겼고요. 주간 이벤트도 있고요. 아주 바쁩니다. 바빠. 자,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10월달 영웅던전 암속성 뭐냐? 뭐냐? 차크람무녀입니다. 자, 암속성 차크람무녀. 좋은 녀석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녀석입니다. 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 녀석 한두 마리 정도는 무조건 먹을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드셔놔야 됩니다. 비담은 안 먹으면 진짜 피눈물을 흘립니다. 나중에. 왜냐면 또 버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밸런스 패치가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은 캐릭터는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돼요. 창고에라도 넣어놓으셔야 됩니다. 신규 형변이 나왔습니다. 신규 형변. 이제 이게 나올 거예요. 정말 귀엽습니다. 이번에도 할로윈 형상 변환인 것 같아요. 항상 형상 변환 나오면 정말 다 가지고 싶은데 항상 부족하네요. 늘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자, 이 녀석입니다. 벨리타란 녀석이고요. 암속성 차크람 무녀입니다. 차크람, 부메랑이랑 같이 항상 세트로 써야겠죠. 자, 이렇게 공짜 형변이 있기 때문에 공짜 형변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나름 이쁩니다. 차크람이 아니고 부채를 들고 있어요. 자, 이 녀석이고요. 벨리타란 녀석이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먹어놓은 게 있어서 이걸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이 녀석이 어느 정도 녀석인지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지만 다시 한번 참고 삼아서 이번 영던 기념해서 한번 봐주시면 없으신 분들은 좋은데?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게끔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리더 스킬 있습니다. 아군 몬스터 던전에서 효과 적중 40% 증가. 40%입니다. 무려 40%. 쓸까요 과연? 안 쓸 것 같은데. 자, 스킬은 3개가 있고요. 패시브 없습니다. 초승달배기 2대를 때리고요. 적의 체력 상황이 나쁠수록 피해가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차크람 무녀랑 같이 부메랑이랑 같이 가서 때리죠. 1+1이에요. 정말 좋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정말 좋습니다. 차분은 정신집중, 자신에게 걸려있는 모든 약화효과 제거, 전부 다 해제, 2턴간 자신의 공격력 증가, 그리고 이 스킬을 쓰면 턴이 바로 회복됩니다.
와, 공버프를 그냥 지 혼자 다 받아요. 약화효과 지 혼자 해제하고요. 그리고 턴까지 바로 옵니다. 이 캐릭터의 가장 핵심입니다. 월광참. 적을 2회 공격하고요. 대상의 강화 효과를 모두 두 번, 두 개가 아니고요. 모두 지속피해로 바꿔버립니다. 미쳤습니다. 그리고 부메랑이랑 같이 가는데 부메랑도 지속피해를 또 걸어요. 호호, 정말 좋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약간 안정성 있게 불사제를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저쪽도 무적을 다 깔았습니다. 자, 부메랑 두 마리 데리고 왔고요. 불속성과 물속성 부메랑을 데리고 왔습니다. 차크람은 암속성 차크람 하나만 데리고 왔고요. 자, 바로 3스를 쓰지 말고요. 2스를 먼저 씁니다. 2번째 이 스킬을 쓰면 공격력 버프가 생기고요. 그리고 턴이 바로 오기 때문에 공버프 있는 상태에서 세 번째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격력 강화가 생겼죠. 자, 이 월광참을 쓰면 버프가 아무리 많고 무적이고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걸 전부 다 지속피해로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부메랑 전사가 같이 갑니다. 같이 가요. 자, 이렇게 예전에는 부메랑이 두 마리 있으면 두 마리 다 갔는데 지금은 한 마리밖에 안 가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버프가 모조리 지속피해로 변합니다. 와, 무적도 소용이 없어요. 면역도 소용없고요. 엄청 좋죠. 엄청 좋습니다. 면역이고 의지고 상관이 없어요. 다 바꿔버립니다. 지속피해로. 버프가 많을수록 불리한 거예요, 상대방은. 자, 트리플 스트라이크. 데미지죠? 자, 역시나 같이 출발합니다. 반각이 걸려있고요. 반각 걸죠? 여전사 패시브로 인해서. 자, 반각 걸고, 그리고 차크람무녀 같이 출발하니까 차크람무녀가 또 공버프가 있잖아요. 데미지를 또 저렇게 줘버립니다. 야, 1+1을 어떻게 이겨. 데미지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한 명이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둘이 같이 때리는데 뭐. 자, 그리고 정신집중을 이용해서 3스 세 번째 스킬을 다시 한번 빨리 쏠 수가 있습니다. 턴을 빨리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 저 버프 보세요. 버프가 전부 지속피해로 바뀌었죠. 지속피해로 전부 다 바꿔버렸죠. 와, 이거 정말 무적했다고 안전한 게 아닙니다. 오, 살아남았어. 자, 프라임 드라이브죠?
자, 불부메랑은 기절을 겁니다. 기절 걸고 바로 죽었네. 자, 트리플 스트라이크. 이거는 물 부메랑은 데미지입니다. 반각 걸거든요. 반각 저항 났네. 뭐 괜찮습니다. 이 버프를 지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신집중을 쓰고 턴을 빨리 획득하죠. 그리고 월광참만 쓰면 허허 이렇게 쉽게 죽어버립니다. 지금 이 녀석이 버프가 있죠. 방어력 버프가 있죠. 버프가 4개나 있네. 데미지 보세요. 와, 데미지 안 들어가거든요. 버프 무시 못해요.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데미지 안 들어가죠. 하지만 월광참으로 버프를 지워버리면 허, 이렇게 너무 쉽게 죽어버립니다. 대단하죠? 자, 벨리타였습니다. 오, 정말 좋은 녀석이에요. 이 녀석도 나름 쓸만합니다. 나쁜 녀석이 아니에요. 하지만 다들 기대를 부메랑, 암속성 부메랑을 먹고 싶으셨죠. 다들 기대를 많이 하셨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이 부메랑 차크람이라도 암속성 요번 기회에 마련하셔야죠. 자, 부메랑이 원체 사기다 보니까 다들 이 녀석을 먹고 싶으셨는데 아쉽습니다. 자, 그림자 흡수. 매 공격 시 적의 강화 효과를 하나를 뺏어옵니다. 이걸 뺏었을 때 피해량 증가까지 붙어있고요. 최대 15회까지 증가되고요. 버프를 뺏어오면 차크람이랑 둘이 서로 나눠 갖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가지고 있는 버프를 전부 다 지속피해로 바꿉니다. 뺏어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 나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습니다. 이 녀석 무적도 지워버리는데요. 뭐 무적까지 전부 다 면역이고 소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장점이자 단점은 두 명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한 마리 가서 소용이 별로 없어요. 두 명이 같이 가는 게 더 효과가 크죠. 혼자 가서 무적은 지울 수도 있지만 데미지가 좀 적죠. 확실히 1+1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덱을 꾸리셔서 가셔야 효과가 더욱더 큽니다. 이계 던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부메랑, 차크람 부메랑을 쓰시는 게 굉장히 이득이죠. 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시네요. 물 부메랑은 데미지가 확실히 좋습니다. 불 부메랑은 기절이 있고요. 기절 스킬이 두 가지나 가지고 있어서 광역 기절과 단일 기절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약간의 특징들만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룬도 폭주와 칼날로 쓰시면 더욱더 시너지가 좋겠죠. 자, 확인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요번 영던 기념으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벨리타 나쁜 녀석 아니니까 그렇게 막 좌절하실 필요 없고요. 굉장히 좋은 녀석이니까 없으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꼭 얻으셔가지고 한 마리는 무조건 키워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나중에 밸런스 패치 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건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